이거는 어느 멋진 기획자분을 보고 제가 따라 산 건데 전시에서 영감을 얻나?
아, 부끄러워.
<laughs> 나의 속을 다 보여주는 느낌이야 이게. 안녕하세요. 저는 기획 파트 27기 이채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디자인 파트 27기 이채연입니다.
이것은 노트북입니다. 노트북은 맥북이고요.
역시.
사실 노트북을 두 개 쓰는데 하나가 큐커톤 팀과 저희 모닥불은 알고 있을 그 갤럭시 360도 펜 그게 있어요.
아,
근데 그게 사실 되게 좋은 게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이렇게 손으로 그릴 수 있어서 되게 좋고, 얘는 간지용으로 이제 맥북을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기획자는 딱히 디자이너가 아닌 쓰는 툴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간지다라는 <laughs> 네, 제 분신 같은 헤드셋이 있어요.
맞아요. 원래 맥북은 간지템이죠. 맞아. 진짜 분신.
네, 항상 목에 걸고 다니고 있는 <laughs> 음악을 항상 들으면서 뭔가 작업을 하는 편이라서 이 헤드셋을 잘 쓰고 있습니다.
인정.
얘는 노트랑 펜인데 얘는 제 일기장이에요. 얘는 필통인데 달그락거리는 건 아마 이거일 것 같은데요.
뭔가 달그락거리는 것 같은데 뭔가요?
<laughs> 큐티클 제거 오일.
매니큐어? 아, 너무 좋은데요?
큐티클 오일. 얘는 연필 깎기인데 연필이 없어요.
필요 없어요? 일기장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그쵸? 이거는 <laughs> 방금 여기 앞에 오는 길에 전시가 두 개 있길래 한 1분 만에 훑고 왔는데
디자이너로서 갖고 싶습니다.
기획자는 전시에서 영감을 얻나요? 아닌 걸로.
<laughs> 전시에서 영감을 얻나?
아닌가요?
짜잘한 일상 친구들인데 퍼퓸, 얘는 가글이고요. 핸드크림입니다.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비타민 너무 체력이 딸린다 이럴 때 먹고요. 그리고 밥을 못 먹어서 <laughs> 따로 갖고 다닙니다. 요것이 있는데요. 이거는 어느 멋진 기획자분을 보고 제가 따라 산 건데 뽀모도로 타이머라고 이렇게 시간을 맞춰 놓으면은 얘가 째깍째깍 소리가 나면서 알아서 시간이 줄어들고 시간이 다 되면 알림이 울리는 타이머입니다. 제가 완전 극극극 P인데 이걸 이렇게 조금 정해놓고 하면 그래도 빠릿빠릿하게 좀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시간 관리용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탐나네요.
그리고는 이제 화장품밖에 없어요.
저는 평소에 이런 백팩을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. <laughs> 왜냐면 어깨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.
그럼요.
제 노트북은 좀 연식이 돼가지고 상태가 조금 <laughs> 이래요.
연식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이거 그냥 스티커를 안 떼신 거 아니에요?
아, 너무 귀찮더라고요, 스티커 떼기가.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제 텀블러. 디자이너는 커피가 필수품이기 때문에 디자이너의 필수품. <laughs> 충전기.
되게 <laughs> 바리바리네요.
아, 너무, 너무 현실적인가?
그리고 저는 항상 머리 작업할 때 묶고 있기 때문에 개핀을 <laughs> 들고 다닙니다. 이 그루프도 항상 들고 다니고요. 아, 부끄러워. <laughs>
<laughs> 이게 나의 속을 다 보여주는 느낌이야, 이게.
그리고 저는 핸드크림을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
두 개가 있어요?
네, 저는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기분에 따라서 이거를 쓰거나 이거를 씁니다. 이거는 제가 유럽 여행 갔다가 체코에서 사온 건데 이 향기가 정말 좋아서 평소엔 이걸 많이 쓰고, 약간 오늘은 조금 센치해지고 싶다 <laughs> 할 때는 이걸.
오늘의 기분 어떠신가요?
네. 오늘은 조금 산뜻해지고 싶네요. 이거는 제 화장품 파우치인데 이것도 제가 유럽에서 사온 거라서 항상 잘 쓰고 있습니다.
역시 디자이너답게 명화가 그려진 파우치.
네. 이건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라 항상 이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. 진짜 맨날 가지고 다니는 립밤인데 이것도 유럽에서 사온. <laughs> 저는 펜을 하나 <laughs> 들고 다니고요.
필통은 혹시 어디 있나요? <laughs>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
어떤 거요?
펜이 있잖아요.
네.
종이는 없어요?
종이는 <laughs> 휴지에 쓰기도 하고.
휴지?
일단 이건 피그마란 툴이고요. 아마 요즘 UX, UI 하시는 디자이너분들은 모두 이 툴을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중적인 툴입니다. 이제 이건 제가 과제로 했던 디자인인데 이렇게 만들고 좀 다양하게 쓰는 그런 툴이고, 항상 저는 이걸로만 디자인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항상 자주 쓰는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포토샵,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포토샵을 많이 씁니다. 포토샵으로는 얘를 이렇게 줄이거나 <laughs> 이런 거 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씁니다. 대부분 많이 쓰는 이제 슬랙, 우리의 슬랙 <laughs> 툴.
우리 팀이네요.
맞아요. <laughs> 항상 지금 밋업팀이 항상 켜져 있고요. 그 외에는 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툴, 그거 외에는 여러 가지도 더 있는데 근데 이건 좀 딥한 툴이라서 체형이 그 자체인 물건들을 가지고 다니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
어떤 느낌으로요?
평소에도 약간 블랙을 많이 입는데 물건에도 뭔가 그런 시크한 느낌이 살짝 나타나면서 이런 일기장도 그렇고 뽀모도로 시계도 그렇고 기획자적인 느낌이 막 나타나요. 그리고
저는 채연이 보고 아, 그냥 디자이너다 생각했어요. 왜냐면 대부분은 이 중에 한 50%는 유럽에서 사온 거예요. <laughs> 아, 유럽이 언니를 만들었다. 근데 뭔가 텀블러 디자인이나 이런 색깔 있는 걸 저랑 대비해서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디자이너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기획팀 이채영
디자인팀 이채연이었습니다.
이었습니다. 안녕!
안녕!
너무 마음에 듭니다. 너무 향이 나나? 너무 좋은데요? 자연의 그런 여기 모두가.